빛에 따라 생기는 그림자의 색깔. 우리가 알고 있는 어두운 그림자를 다양한 색으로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나요? 지금부터 함께 알아봅시다. 첫째, 어두운 공간을 만들어야 해요. 실험에서 사용할 빛 외에 다른 빛은 막아줍니다. 둘째, 손전등에 다양한 색의 셀로판지를 씌워주어 색깔 조명을 만들어야 해요. 셋째, 그림자가 잘 보이도록 흰 배경 앞에 물체를 세워둡니다. 넷째, 왼쪽에서 빨간색 조명, 오른쪽에서 파란색 조명을 비춘다면 어떻게 될까요? 왼쪽에서 비추는 빨간색 조명은 그림처럼 빛이 넓게 퍼져서 비춰지지만 물체를 통과하지는 못해요. 그래서 물체의 오른쪽 뒷부분에는 빛이 없는 상황이 됩니다. 그런데 오른쪽에서 파란색 빛이 비추어졌네요. 그럼 빨간색 빛이 통과하지 못해서 생겼던 빛이 없던 부분을 파란색 빛이 채워주게 됩니다. 그래서 오른쪽 그림자가 파란색으로 보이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왼쪽 그림자도 파란색 빛이 통과하지 못해서 생긴 그림자 부분을 빨간색 빛이 채워주어서 빨간 그림자가 되었어요.